제가 어제는 여기 다대포에서 가까운 낙계라는 지역이 있어요. 다대포 항에서 왼쪽 편으로 조금 더 가면 낙계항도 있고 그런데 그 낙계 바닷가 쪽으로 그 시민 운동장이 있어요. 마사토를 깔아놓고 운동장이 있고 요즘 근래에 조성한 황토길이 있습니다. 이 황토길을 내가 그동안에 있다라는 걸 알았지만 한 번도 가보질 못했어요. 어제 이제 제가 거기에 가까운 우리 집사님 한 분 계셨어요. 그 집사님을 만나서 여기에서 황토길을 한번 살펴봤거든요. 걸으려고 갔는데 놀랬습니다. 아니, 황토길 어디 구경만 해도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 건데 여기 황토길이라는 것은 그냥 그림만 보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어느 다른 지역의 그림만 보고 사진만 보고 황토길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주변에 제대로 좀 체크를 해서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마사토하고 잔디밭하고 그 다음 이 황토 길을 물을 뿌려 놓고 하고 또 이제 그 물이 안 뿌려져 있는 그대로 방치대가 있는 그걸 지금 제가 마침 테스트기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테스트기를 차례대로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테스트한 수치는 제가 자막으로 넣고 있고, 그 이제 황토길을 국민 세금 가지고 조성을 했는데 오히려 제대로 방치해 두니까 안 한 것만 못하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요건 관리, 황토길이라는 것은 관리가 따라줘야 됩니다. 자연 속에 있는 황토길은 괜찮지만은 이렇게 공원에다가 인위적으로 조성을 했을 경우에는 꼭 관리가 따라줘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이거 지금 황토가 적토가 아닌지도 의심스럽기도 하고, 황토하고 적토는 완전히 다릅니다. 이제는 그 황토길 조성해 놓은 대로 나와서 이제 테스트를 시작해 봤습니다. 역시 이 완전히 이건 빼짝 말라 있거든요. 원 땅은 그래도 어떻게든 그 수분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은 적토일 거예요. 이 흙을 위에다가 뿌려놓고 또 물을 뿌렸다가 밟아서 완전히 돌처럼 굳어 있는 상태, 쩍쩍 갈라져가 있는 상태. 그러니까 오히려 밑에 땅 원땅하고는 딱 청을 져버리게 했죠. 그러니까 전혀 접지가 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이거 왜냐하면 7mV, 8, 9mV까지 나와요. 보통 우리가 접지 보면 0.00 나오잖아요. 바다에서 그러면 그렇고 보통 뭐 0.5까지 접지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<laughs> 이거는 뭐 7, 8, 9까지 되는 그런 수치가 나오더라고요. 예, 미리볼트입니다. DC 교류전자. 그 이제 접지를 하는 접지침은 원 땅에다가 연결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발을 딛고 섰는 것은 이제 그 황토인지 적토인지 모르지만 쩍쩍 갈라져 있는 거북이 등처럼 되어 있는 그 위에 이제 서보면 그 결과가 나오는 거죠. 걷던 분들 역시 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. 우리뿐만 아니라 몇 분 계셨어요. 그분들이 처음에는 그걸 이제 좋은 줄 알고 그러셨겠죠. 그런데 이제 제가 측정을 하는 이 과정을 지켜보면서 본인들도 다 뭐 기본이 있는 분들이라 와서 딱 보니까 이건 뭐 과학적이지 않습니까? 내가 뭐 속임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눈으로 드러나니까 그때서 이분들이 다 깨우치는 거예요. 아, 이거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. 이거 관리가 분명히 관리자가 있는데 관리를 이렇게 하면은 전혀 도움도 안 된다. 맞습니다. 이거 그냥 만든 것도 아니잖아요. 이거 뭐 누가 어디 공무원들이 돈 내갖고 자기 호주머니 내갖고 만든 거 아닙니다. 이게 우리 국민들 세금, 지역 주민들 세금 가지고 이거 조성해 놓은 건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은 이거 꼭 시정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다 같이 우리 이거 지금 촬영하고 이런 것들을 가능하면 지역 국회의원 조경태 국회의원 계시잖아요. 그 사무실에 전달하든지 아니면 구청 요거 지금 공원 관리를 이 체육시설 관리를 하는 부서가 있을 거예요. 거기다가 보내든지 뭐 보내는 것도 참 어렵겠죠. 그럼 나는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이걸 내가 공개를 하면 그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꼭 그렇게 이제 보셔서 이거 좀 제대로 관리해 주셔야 된다 생각해요. 황토다 적토다 지금 제가 말하지 않을게요. 뭐 어쨌든 흙이니까 지금 원 밑에 땅하고 이 땅이 층이 져 가지고 위에 거는 돌을 갖다 놓은 것처럼 지금 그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이거 지금 적토가 밑에는 오래 땅은 오랫동안 수분이 머금고 있고 뭐 풀이 자라고 있을 정도니까 접지가 어느 정도는 되는데 또 마사는 또 지압이라도 됩니다. 저 운동장 저기 이미 저 접지도 가능하고 테스트 했으니까, 그리고 지압이 원래 지압이 좋은 데니까 마사는 오히려 저기를 그냥 그것도록 놔놨으면은 여기서 이런 그 뭡니까 헛수고를 하지 않죠. 모르는 분들은 여기 하면 좋은 줄 알고 여기 다 걷고 있는데 전혀 좋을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. 테스트 해보니까 차라리 그냥 운동장에 걷는 옆에 있는 운동장 저 마사거든요. 마사는 지압 효과가 가장 뛰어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접지 효과도 일부 있고요. 근데 오히려 요걸 해놔 놓음으로 해서 우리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해롭게 만들어 놨다. 아셔야 됩니다. 잘 몰라서 그러신 거니까 이거 이제 다른 데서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조금 신경 썼으면은 이렇게는 방치해 두지 않았을 거다 생각됩니다. 지금 저 김해 같은 경우에 무슨 산?
분성산.
분성산 그 가야대학교 뒤에 산에 그쪽에 올라가 보면 김해시에서 황토를 갖다 놔놓고 관리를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요. 거기 늘 가면 뭐 진득진득합니다. 황토에 물을 뿌려갖고 관리를 해놔가지고 발이 푹푹 빠지고 그 접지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거기는 뭐 환자들이 많이 치료받고 그렇죠. 자, 여기도 제가 이제 테스트 다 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예, 조금 관리를 신경 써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역 주민들이 다 그렇게 보고 있고 바라고 있습니다.